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. 당신의 그 충정 하늘 보며 힘껏 흔들었던 평화의 깃발.
다시 이 땅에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목숨 바쳐 꿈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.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맹세. 만주향에 기껏 포효하던 백두산 호랑이. 다시 이 땅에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목숨 바쳐 꿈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.
네, 파주에 오신 박수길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현장에서 매일 투쟁을 하시는 분이 돼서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하실 때는 이런 찌질한 놈, 그런 놈, 뭐 이런 말씀 좀 안 하셔야 되는데 오늘도 역시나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아마 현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완악하게 하지 않아서는 또 대응을 못하기 때문에 그러시는데 이 자리에 올라오셔서 마이크를 잡으셨을 때는 점잖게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신 저희 주최 측에서 일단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수고해 주신 박수길 대표에게 우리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